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은 어, 경차 중에서도요 아주 가성비가 좋은 어, 기아의 모닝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올뉴 모닝 이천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 사월 등록에 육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 현재 컨디션 너무 좋은 차량인데요. 아, 제가 생각하는 경차의 필요 옵션을 다 갖춘 차량입니다. 어, 옵션 말씀드리면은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어, 어, 열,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시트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어, 룸미러 하이패스까지 있는 필요 옵션은 정말 다 갖춘 그런 모닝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도 좋고 아직 연, 연식도 짱짱하다고 느껴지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어, 외관 내관 같이 살펴보면서 차량의 특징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량 올뉴 모닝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자, 지금처럼 고유가 시대에 정말 많이 각광받고 있는, 어, 경차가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 지금 뭐 캐스퍼라는 차량 경차 중에서도 인기가 많은데요. 신차 출고가가 어, 이천만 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차량 출고가가 상당히 어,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아, 지금 이 중고 경차 모닝 차량 정말, 어, 가성비 좋은 금액에 제가 판매하려고 합니다. 아, 영상 말미에 금액까지도 꼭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번호 육팔구에 팔일사일 번입니다. 자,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누유 또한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가성비 있게 판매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차량 외관 뭐 특이사항 전혀 없고 실내도 깨끗합니다. 하지만, 어, 교환 사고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교환 부위 보여드릴게요. 자, 교환 부위는 이렇게 이쪽, 이쪽은 교환이 없고요. 자, 운전석 쪽 도어하고요. 자, 운전석 도어, 요 도어는 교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도어도 교환이 있어요. 요 도어랑 맞닿는 요 스텝이라고 하죠. 이렇게, 요렇게 세 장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옆사고가 있었던 걸로 추정이 되고 뭐 당연히 옆사고가 있었던 차량이고요. 이 사고로 인해서 더욱더 감가된 금액에 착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 판매 금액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도 아무리 싸다고 해도 차가 외관 내관 살펴보면서 특이사항 없이 무난하게 고장 없이 타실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본네트 부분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어, 헤드램프, 라이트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경차 중에서 이 모닝 흰색 차량 정말 인기가 많은데 지금 외관 상태 특이사항 없이 너무 좋은 외관 컨디션 유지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십오 인치 타이어 거의 신품이라고 저는 봐지는데요. 어, 신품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팔, 구십 퍼센트 정도의 타이어 트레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휠 상태 비교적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외관 특이사항 전혀 없습니다. 자, 시트 상태 너무 좋은데요. 자, 요 가죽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고요. 사용감 거의 없이 아주 잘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조수석도 너무 깨끗하죠. 네, 깨끗한 조수석 상태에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부분도 깨끗합니다. 제가 실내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깨끗한 트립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 도어, 요 도어는 교환이 있습니다. 요 도어, 요 도어 교환이 있는데 외관 교환이기 때문에 뭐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으세요. 엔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뭐 정숙합니다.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아요. 자, 뒷자리 시트 상태도 보여드릴게요. 아주 깨끗한 뒷자리 시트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차량 특이사항 전혀 없고 아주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옆면 사고가 있어서 한 장, 두 장, 세 장 이렇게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 요 교환으로 인해서 조금 더 감가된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어, 비슷한 트레도 확인되고 있고요. 뒤에 휠도 뭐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모닝 차량 어, 세금이 없잖아요. 세금 뭐 취득세가 없고요. 매도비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뒤에서 본 모습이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 안쪽 보시면 뭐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차량 뭐 특이사항 없이요. 트렁크 공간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트렁크가 뭐 경차다 보니까 많이 넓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 필요한 뭐 물건들 조금 실으시기에는 충분한 수납 공간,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살펴보았습니다. 자, 뒤에서 본 모습이에요. 자, 흰색 차량입니다. 흰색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뭐 소모품류만 한번 점검해서 바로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아직 많이 남아 있어서요. 타이어 부분 교체하실 필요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경차는 경차답게 조금 저렴한 금액에 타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저렴하다고 차가 좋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도 깨끗한 이 경차, 어, 타시라고 제가 지금 천천히 꼼꼼히 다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깨끗한 지금 경차 실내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가죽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아이소픽스 보이시죠? 여기, 저기 아이소픽스. 네, 아이소픽스 설치할 수 있어서요. 유아용 카시트 설치하실 때 조금 더 편안하게 안전하게 설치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특이사항 전혀 없어요. 깨끗한 지금 외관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까지 살펴볼게요.
네, 조수석 시트도 아주 깨끗해요. 자, 깨끗한 조수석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대시보드 뭐 말할 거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기스도 없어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신 올뉴모닝 차량입니다. 자, 경차 어, 세금도 적고 뭐 관리도 또 편안하고 어, 충분히 뭐 짧은 거리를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나 또 아이들 픽업 용도, 그리고 또 근거리만 이용하시는 뭐 취미 활동을 하시는 종교 활동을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정말 좋은 착한 금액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관 다 보셨고요. 외관 어, 시트 부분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타이어 네 개 다 상당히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외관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옵션들, 기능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육만 팔천삼백사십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사 년 사월 칠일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육만 팔천삼백사십 킬로미터 타신 차량입니다. 자, 일 년에 한 팔천 킬로미터 내외 정도 타셨으면, 어, 타셨다고 보시면 되는 평균 팔천 킬로미터 정도, 어, 타신 차량인데요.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뭐 평균 주행거리 이하니까는요. 어, 관리 상태, 엔진 상태 너무 좋습니다. 지금 핸들 부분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접이식 사이드 미러 버튼 보이시죠? 자, 접이식 미러 다 들어가 있고요. 오토 윈도우, 운전석 오토 윈도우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부분 까짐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블루투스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렇게 통화 버튼이 들어가면은 모든 차량은 블루투스가 다 되는 거니까 요 핸들의 통화 버튼으로만으로도 블루투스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버튼 시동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죠. 자, 제가 생각하는 경차에 뭐 삼 요소, 사 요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핸들 열선, 아, 보이시죠? 이렇게 핸들 열선이 있으면 좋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스마트키 두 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지금, 어, 내비게이션, 자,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비는 뭐 핸드폰 내비를 많이 쓰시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간혹 핸드폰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차체 내비도 사용을 하시잖아요. 이렇게 쓰리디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하게 안내를 받으실 수 있는 쓰리디 내비게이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 뭐 없어도 사용하시는데 어려움은 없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등록 따로 안 하시고요. 카드만 꽂아 주시면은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블랙박스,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옵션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 정도 옵션이면은 자, 경차에서는 거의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갔다고 봐도, 어, 제가 충분히 다 들어갔다고 봐도 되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도 너무 깨끗하고요. 자, 실내 보시다시피 비흡연 차량입니다. 자, 흡연 전혀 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컨디션에 현재 컨디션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조수석도 에어백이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측면 에어백까지 들어가 있어서 더욱, 자, 여기 에어백 보이시죠? 더욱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저기 유에스비 꽂으시면은 음악도 들으실 수 있고, 자, 시가잭 두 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경차의 옵션 충분히 다 갖춘 차량이고요. 이 차량 경차가 이천만 원 이상 하는 시대에 정말 저렴한 판매 금액으로다가 제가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밖에 나가서요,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모닝 차량 외관, 내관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자신 있게 권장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도 짧고 엔진 미션 아주 정숙한 차량이고요. 원하신다면 제가 시운전도 가능하시고 하체 부분 뭐 누유도 전혀 있지 않습니다. 가까운 카센터, 뭐 공업사 가셔서 제가 확인시켜 드릴 수 있는 아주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 어, 경차가 갖고 있는 옵션들, 풍부한 옵션들 다 갖춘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 스마트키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열선, 열선 시트, 어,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어, 쓰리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까지 있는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옆면 사고가 있어요. 옆면 사고는 있지만 뭐 정면 사고 아니고요. 엔진 미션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이 차량 옆면 사고가 있어서 더욱 저렴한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 판매 금액은요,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나오는 신차가의 삼분의 일 가격입니다. 자, 삼분의 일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어, 경차 모닝 차량입니다. 자, 세금도 저렴하고 유지관리비가 상당히 적게 드는 차량인데요. 뭐 가끔 이용을 한, 차량 운행이 많지 않으신 분들, 아이들 픽업 용도, 그리고 근거리, 단거리 이용하시는 분들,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권해드릴 수 있는 모닝 차량입니다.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다 가능합니다. 이 경차량 외에도 다른 차들도 많이 갖고 있으니까는요, 차량 관련해서 언제든지 부담 없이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차, 폐차 뭐 다 가능합니다. 어, 여러 가지 어떤 사연들 있으신 분들도 전화 주시면 제가, 어, 상황에 맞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